오, 요거 진짜 예쁘다. 진짜 화려해. 네네.
보시면은 상체 비즈감이랑 이제 밑에 라인 풍성하게 퍼지면서 이제 웨딩홀에서 이제 포인트 주기 좋은 드레스예요.
헉, 어머, 반짝반짝거려. 네네. 특히 뭐 어두운 웨딩홀, 이렇게 핀 조명이 떨어지는 곳에서, 그쵸?
맞아요.
네, 우리 신부님들이 요즘 좋아하시는 꽃무늬 봄에 맞는, 그쵸?
네, 보시면은 오프숄더 디자인이고 살짝 피치 톤으로 포인트 준 디자인이시고 입으시면 오프숄더로 이제 여리여리한 느낌 많이 주기 좋아요.
네. 아, 오프숄더가 좀 여리여리한 신부로 연출을 하기가 딱 좋은 디자인인 거죠?
네. 상체 커버도 하기 좋으시고 입으시면은 어깨 라인이 너무 예쁘게 떨어져서 분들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셔링이.
셔링 보시면은 셔링 있어가지고
응. 되게 공주님 같은 느낌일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어머, 세상에. 너무 예뻐요. 이게 걸려있을 때랑 또 피팅했을 때가 느낌이 너무 다르네요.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자, 지금 기존에 우리 신부님들이 이렇게 V넥이나 스퀘어 넥을 좀 선호를 하셨다면 요즘 이렇게 넥선이 올라오는 디자인들도 많이 선호를 하고 계세요. 그래서 그런 수요에 맞춰서 이렇게 신상 드레스가 제작이 된 것 같은데, 와, 이거 정말 화려함의 끝판왕이네요.
네. 그 비즈감이 위에까지 올라와 있는데도 많이 답답하거나 이제 과하게 얹어져 있는 스타일이 아니라 살짝 뿌려져 있는 느낌으로 이제 화려하게 이제 들어가는 스타일이고 어깨 라인도 이쁘게 딱 잡아주는 벨라인의 이제 드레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벨라인. 아, 네.
그리고 끝단까지 전체적으로 이제 패턴이랑 모티브가 이어져 있어서 사진 찍으면은 그대로 잘 남고 이제 움직이시면 아시겠지만은 전체적으로 이제 많이 화려하게 더 디자인 포인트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티아라도 이렇게 일부러 화려한 스타일을 해주신 것 같아요.
네. 근데 너무 잘 어울려요.
아니, 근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too much하게 하고 떠나시는 분이 있나요, 예식장으로?
지금 신부님이랑. 근데 예식장에서는 크고 웅장하니까 이렇게 포인트 주셔도 확실히 더 이뻐 보이고 신부님한테 포인트가 더 들어가는 것 같아요.
진짜요? 아, 예. 너무 예뻐요.
백설공주 같아!
엄청 뽀송해 보여요.
와, 너무 예쁘다.
엄청 뽀송해 보여요, 저 피부톤이.
아니, 오프숄더 장난 없다. 너무 예쁜데?
예뻐, 예뻐.
어머머머머머머머. 너무 예쁘잖아. 아니, 피부톤이 아까 드레스보다 더 투명하고 환해 보이는 깨끗해 보여요.
엄청 환해 보여요.
살짝 피치톤이어서 신부님 피부 색깔 좀 화사하게 보이면서 오프숄더 느낌으로 어깨 쉐입 보시면은 셔링 있어가지고 어깨 라인 더 잘 잡아주고 보시면은 모티브랑 이제 비딩이랑 같이 섞여 있어서 조금 더 예뻐요.
여기 셔링.
모티브 같이 있어서.
셔링이 잡혀가지고 되게 예쁘게 연출이 되는 거라고 설명을 해주셨는데 진짜 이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이쪽 이 부분이, 상체 부분이 너무 예뻐요.
그러면은 너무 사랑스러운.
아니 근데 진짜 백설공주 같아요. 백설공주.
그쵸. 상체 모티브랑 밑 끝단까지 모티브 다 같은 패턴으로 들어가 있어서.
네, 같은 패턴이에요. 진짜. 같은 패턴, 패턴까지.
꽃무늬가 딱 포인트가 되는 사랑스러운 느낌이에요.
네, 이렇게 포인트 되는 꽃무늬를 자세하게 한번 볼게요. 이게 사실 이 꽃무늬가 자칫 촌스러워 보일 수 있거든요. 근데 얘는 전혀 이게 끝단까지 다 있는데도 전혀 그런 촌스러운 느낌이 아니라 되게 러블리하고 사랑스러우면서 포인트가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진짜 봄에 예식하는 신부님들한테 너무 찰떡일 것 같아요.
네, 이거는 반드시 피팅 해보셔야 됩니다.
이거 딱 흔한 디자인이 아니어서 나만의 딱 그 느낌이 있는 드레스예요.
네, 너무 예쁘다. 네, 그리고 이렇게 뒷모습이 리본으로 이어져가지고 이렇게 길게,
리본 너무 사랑스러운데요?
이렇게 길게 리본이 여기까지 있어요, 여러분. 여기까지. 이렇게. 너무 예쁘다.
저 리본은 탈부착이 되는 건가요?
일단은 여기 길게 떨어지는 거는 아예 연결이 되어 있는 건데 이거는 신부님 취향에 따라서 연출하기 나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깔끔하게 뚝 떨어지는 스타일이 좋다 하시면 이 리본 말고 이렇게 베일처럼 쭉 떨어지게 연출할 수 있고, 좀 더 난 귀엽고 사랑스럽게 하고 싶다 하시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귀여운 리본 스타일로 뒤에 포인트 들어갈 수가 있어요.
저는 이거 강추, 진짜.
저도 리본.
네네. 예쁘다.
뒤에까지 딱 포인트 들어가는 스타일이어서 요즘에는 이런 리본을 좀 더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네.
뭔가 이렇게 이어지는 느낌이어서.
네. 오, 우와.
<laughs> 이거 너무 유니크해요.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 진짜 예쁘다.
약간 생단 보컬핏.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 진짜 예뻐. 어머, 너무 예쁜데?
이거 베일이 세트인 게 또 한숨인 것 같습니다.
아니, 이거 너무 예쁜 거 아닙니까? 와, 역시 근데 드레스는 진짜 걸려있을 때랑 입을 때랑 진짜 달라요.
네, 입을 때랑.
아니, 이거 너무 예뻐요. 아니, 진짜 더 팔이 가늘어 보이네요. 아까 설명해 주셨을 때 이 팔이 더 가늘어 보인다 그래서 긴 팔이 그게 가능할까 했는데,
이게 바깥쪽에 이렇게 모티브가 있어서 더 얇아 보이는 것 같아요.
예, 여기 바깥쪽에 모티브가 있다 보니까 너무 예쁘다, 진짜.
네. 안쪽으로 감싸는 느낌?
일단은 레이스 모티브가 너무 이제 무겁게 들어가는 스타일도 아니고 전체적으로 화려한 스타일의 긴팔이어서 좀 더 특이하고 독보적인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이제 선호하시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 이제 같이 연출할 수 있는 세트 베일까지 하면은 비즈감이 많이 없어도 전체적으로 많이 화려하게 보이시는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네. 와, 근데 이 세트 베일 너무 예뻐요.
세트 베일이 좀 더 포인트예요.
아,
얘는 위에까지 자수가 이어져 있어서 베일까지만 해도 이렇게 많이 화려해 보이는 스타일이거든요.
네. 와, 너무 예쁘다. 화려한 스타일이랑 약간 수수한 느낌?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것 같은 느낌?
네. 근데 되게 유니크한데도 막 특이한 느낌은 없어요.
그러니까요. 이게 진짜 독특한 패턴이고 사실 소화하기 힘들 수도 있는 패턴인데 그런 느낌이 전혀 없어요.
네.
그게 너무 신기해요, 지금. 아, 이거 실제로 봐야 되는데 너무 예쁘다. 근데 신부님들 중에 이렇게 유니크하고 이렇게 패턴 있는 드레스 찾으시는 분들 많거든요.
맞아요.
와, 근데 진짜 이거 교회나 성당 이런 데에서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냥 이 베일만 해도 너무 예쁜데요? 와, 어떠세요? 어떤 드레스가 제일 예쁘세요? 2번.
저도 2번. 근데 이거는 확실히 여성스러워 보이는 느낌이 많이 강해서 이런 느낌의 분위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번에 오프숄더가 딱 괜찮으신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예쁘다. 2번? <laughs>